아저씨, 많이 드셨어요?
아, 미안하다. 늦은 시간에.
아니에요. 근데 무슨 일로? 이게 뭐예요?
너희 엄마는 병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야.
왜?
타고 있던 차가 폭발해서.
사고였나요?
나도 그게 쭉 의문이었지만 어쨌든 경찰에서는 사고사로 결론을 지었단다.
아저씨 믿지 않으셨고요?
십 년 전인가 하루는 술이 잔뜩 취해서 날 찾아와서는 자기가 네 엄마를 죽였을지도 모른다는 말을 했거든. 얼마 전 널 만난 뒤로 네 아버지를 만나러 갔었다. 한참을 다퉜는데 네 아버지가 사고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.
정신과 치료요?
네 아버지가 다니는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너무도 충격이 커서 지금까지 쭉 자기 자신을 자학하고 있었다는 거야. 지금도 가끔씩 악몽을 꾼다는구나. 선영아, 잘 돌봐드려. 네 아버지는 아픔이 많은 사람이다.
선영아!
아니. 어, 안 돼. 어. 어.